이래 있으니까 살이 찌지, 씨.
작작 찍어라. 이거 봤나?
아니?
요새 존나 핫한데 이거?
조혜련이 핫하다고?
쩌리쩌 그렇다기보다 이 영상이 절대태보해 모르나? 운동은 되겠는데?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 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데?
니 이거
약간 도수체조 비슷하지 않나?
니 이거 오 분도 못한다, 니는.
아니, 이거 아니진가 한번 보면 될까 이거?
안녕하세요, 조혜련입니다. 자, 조혜련의 다이어트 비디오 삼 탄은 바로 태보입니다.
자, 첫 동작입니다. 칩, 잽.
쭉 뻗고 상대방을 끝까지 보면서 자, 골반 트위스트.
자, 다음 공격 펀치. 왼팔, 골반
반대팔 내려놓지 마세요.
자, 반대팔 내려놓지 마세요. 반대팔 항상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등살도 빠지고 팔살도 빠집니다.
골반 돌려주고.
공격. 후. 자, 중간 거리의 옆 공격입니다.
후, 골반 트위스트 어퍼컷.
네, 어퍼컷.
자, 이 동작은 아실 거예요. 밑에서 위로 공격합니다.
옆 공격, 엘보.
해, 해.
자, 치명적인 공격입니다.
예?
자, 무릎을 들어주세요.
후.
네.
앞으로 사십오 도 각도를 서주세요.
아, 이제 파트 원인데요?
팔 내리면 안 됩니다. 팔 내리면 안 됩니다.
어, 쓰리, 투, 이걸 배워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입니다.
자, 잽 동작부터 시작.
제, 제, 더블 제, 제.
두 번. 반대.
골반 트위스트 하세요. 골반 트위스트. 골반 트위스트.
집중 운동.
네.
반대 쓰리.
쉬지 않고 합니다.
Knee kick부터.
네.
Three, two, 쓰리.
내 힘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오른발, 왼발, 사이드, 후. 자, 앞차기, 옆차기, 엘보까지 왼발. 자, 이번에 왼발부터 앞차기.
좋아요. 아, 이십 분만. 얼마 안 남았어요.
정면.
정면.
자, 처음부터 연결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가볍게 뛰면서 시작!
여보, 여보, 일찍 들어와. 어떻게 이렇게 늦게 들어와. 여보, 여보, 왜 늦게. 그러지 말고 일찍 들어와.
니!
자, 어떠세요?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하루 이렇게 하면 자, 여러분!
와, 끝난다. 몸이 멈추지 않는다. 이거 태보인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내면 여러분도 완벽한 몸매가 되실 수 있습니다. 오늘만 보고 끄지 말고 내일 또 보고 모레 또 보자. 화이팅!